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과연 그 북암농원은 올해 어떤가 또다시 궁금해서 와봤습니다. 역시, 역시입니다. 아, 여기는 뭐 대단하네요. 근데 이제 그 노지는 올해 좀 그 아무래도 이 비닐, 그러니까 비가림 있는 하우스 내보다는 어, 온도 관리하다 이런 게 좀 열악하기 때문에 올해 노지는 뭐 아주 평년에 비해서 정말 형편없는가 본데, 이 비가림 시설 내에서는 정말 대단하네요. 아, 이건 뭐 올해 뭐 대추 흉작이라고 이거 보고 얘기할 사람 없잖아요. 근데 다른 곳에는 뭐 어떤 연유가 됐던 이런 대추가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풍경을 보기가 거의 힘들잖아요. 제가 그동안에 저희 농장에서 몇 번 찍어 보내드렸지만 있는 곳은 있지만 어, 없는 곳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좀, 여러분들 보여드리기에도 제가 좀 창피하기도 했고, 어, 그랬는데, 아, 여기 와서 만회해 보겠습니다. 정말 대추 대단해요. 어, 뭐 올해 정말 그 기나긴 장마 일조량 부족으로 뭐 여기저기 대추가 안 달렸다고 아주 아우성들이신데, 여기서는 그 얘기 하면 안 되겠습니다. 그렇게 뭐 사과 대추는 아니지만 복조 대추가 안 달렸다. 그거는 뭐 비가림 내에서도 안 달렸다. 그건 어쨌든 우리의 그 기술력도 좀 많이 떨어진다고 말, 말할 수밖에 없어요. 여기 보니까. 어, 물론 이제 이렇게 뭐 우리 이관희 대표님은 뭐 이십팔 년 뭐 이 정도 돼서 뭐 온갖 거 다 겪으셨겠죠. 뭐 올해 같은 장마 뭐 처음이시겠습니까? 하여간 어쨌든 그런 그 오랜 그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서 이렇게 일궈내신 게 정말 부럽기만 하고요. 어, 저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? 어, 다만 여기는 계속 많이 달려서, 어, 제가 보여드렸던 것보다 대추 열매는 좀 적인데, 저는 이런 걸 가장 요 정도로 달려줬으면 정말 좋겠어요. 저는 그리 굵은 거, 어, 뭐 요즘에 자주 말씀드리지만, 어, 키로에 이만 원짜리보다 저는 키로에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짜리가 많은 게 훨씬 더 좋거든요. 어, 저도 뭐, 뭘 먹고 싶은 거라든가 뭐 다른 거 살 때 돈이 없어가지고 진짜 하고 싶은 걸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. 이 맛있는 대추를 먹고 싶은데 키로당 이만 원짜리 너무 부담스럽다. 그래서 못 사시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 저 정말 대추 농사 지면서 판매하는 입장에서 되게 가슴 아프거든요. 그렇다고 뭐 협정 가격이 있는데 저만 뭐 달리 할 수도 없고 또 그렇게 하기도 어려운 거잖아요. 어, 하여간 어쨌든 뭐 이렇게 풍성한 수확을 보면서 이 가을을, 어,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은데, 뭐 절대 여러분들 뭐 농사 안 되신 분들 약 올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.
잘 배우셔가지고 뭐 그동안에 뭐 제가 나름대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더 이 저기 그 이관희 대표님의 그 기술을 좀 더 체계적으로 제대로 배우고 싶은 분들은 이관희 대표님한테 연락을 하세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뭐 관이 분재형이 됐던 일반 다른 저희가 됐던 대추 달리게 하고 비배 관리하고 물 관리하고 하는 모든 노하우를 아마, 어, 직접 다 가르쳐 주실 용의가 있으신가 봐요. 어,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, 어, 상세하게 여러 가지를 하겠지만은 오늘은 이게 그 북암농원의 그 올해 이 작황은 어떤가 한번 와봤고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풍성하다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풍성한 수확 누리시며 풍성한 가을 되시기를 기도드려 봅니다. 감사합니다.